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그때 시연 현장 가서 촬영하고 나서 이 농사철 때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대표님도 시간이 없으시고 저희도 이제 시간이 없어서 어렵게 이제 시간 맞춰서 왔는데, 제가 오자마자 놀란 게 모델들도 많이 늘었고 그리고 옵션들도 좀 많이 늘었는데 오늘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일단 우리 현대 하나로관리기 전체 모델에 대해서 기능이라든지 부속 작업기들이 어떤 게 있는 건지 자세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저기 보니까 900, HD900 모델에 독도 엔진, 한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예, 저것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저것도 좀 같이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예, 5000부터.
네, 네네.
자, 오늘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HD5000 통돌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소형으로 이제 도시 농부들이나 뭐 농장에 창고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SUV 차에 기본적으로 관리기를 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소형 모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통돌이라는 모델이 요 통 안에서 노타리 날이 회전하기 때문에 통돌이라고 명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아, 여기 특이하네요.
예.
요게 이렇게, 예, 통처럼 생기고, 여기 날이 안쪽에 있으니까, 네, 네.
예. 안에 노타리 날이 회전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차량에 탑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핸들을, 예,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성인 두 명이 딱 들어서 SUV 차에 싣고 뭐 작업을 하고 집으로 이렇게 운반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이렇게.
아, 네. 아, 핸들 접어서. 아, 이게 이제 소형 작업, 간단한 이제 로타리 작업을 할 수도 있고, SUV에 이제 실을 수 있게끔 이렇게 옵션이 돼 있네요.
예. 예.
네. 예, 예. 이건 작업 형태가 어떤 형태로 좀 이루어져 있죠?
아, 요건 일단 이제 그 바퀴가 자주식이 아니고 앞에 노타리 칼날이 회전하면서 바퀴가 끌려가는 방식입니다.
네. 네.
예, 끌려가고 뭐 고랑 사이에 잡초를 이렇게 맨다든지 아니면 밭을 일구는 노타리 작업, 예, 요런 것들이 주 작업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뒤쪽에 보면 뒤에 이제 작은 배토기가 달려 있고, 요 배토기는 이렇게 딱 내리면 요 손잡이로 내리고, 자, 올릴 때는 요렇게 딱 올려주면 딱 걸리는 요런 방식입니다. 예.
아, 배토 작업할 때 저렇게 이제 지금 하신 것처럼 하게 되면 손쉽게 좀 작업을 하실 수 있는.
예. 예, 예. 노타리 작업도 가능하고, 이제 조그맣게 이렇게 두둑을 만들 때 골도 타고 배토기하고 노타리 작업, 예, 동시에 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네. 항상 이제 관리기 모델별 이제 설명을 좀 드릴 때 제일 궁금한 게 이제 가격이거든요.
예.
아, 요건 이제 소형인데 120만 원 정도.
네네.
예, 120만 원이고, 요건 지금 이제 7.5마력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조금 무거운 경향이 있어서 한 엔진, 더 이제 소형 엔진으로 혼자서도 가볍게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120만 원 정도. 예. 네네. 혹시 이것도 이제 보조금 적용 모델이 되는 건가요?
아, 요건 보조금 적용 모델은 아닙니다.
아, 요건 적용이 안 되고.
예, 예.
아, 네. 그러면은 지금 옆에 있는 게 그 HD 6000 모델인데 요것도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예.
자, 요게 HD 6000 모델이잖아요.
예.
요게 이제 어떤 기본 옵션이 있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HD 6000 모델 같은 경우 요거는 이제 정부 보조금에 해당이 되는 모델이고요.
네네.
기본적으로 로타리, 그 다음에 이제 풀을 매는 이게 밭을 매주는 중경 제초기 날, 그 다음에 작은 쟁기, 요거는 본체 기본 포함이고, 작지만 강하다고 설명드릴 수 있는 게 9000 모델처럼 양수기, 뭐 분무기나 제초기 전체 다 이렇게 부착이 가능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로타리. 아, 중경제초기. 네. 네.
그리고 여기는 트레일러도 장착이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6000 모델이 다목적 관리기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다 되는데 이제 어쨌든 엔진 출력도 7.5마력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충분히 다른 모든 작업을 다 할 수 있고, 큰 관리기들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뭐 초보 농부들이라든지 뭐 여성 인력들이 아주 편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아, 7.5마력. 네. 이게 몇 평 정도에서 좀 사용하기를 좀 추천을 하시나요?
뭐 보통 뭐 300평 뭐 전후 되면, 예, 뭐 충분히 사용 가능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00평 전후.
예.
이 간단한 작동 방법을 좀 볼 수가 있을까요?
작동 방법은 핸들 클러치 연결하는 클러치, 주 클러치가 되겠습니다.
네. 네네.
레버가 되고요. 요거는 우측에 요 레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상하, 핸들 상하 조절이 되고요. 그다음 요쪽 레버는 핸들 이제 좌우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전진 1단, 중립, 전진 2단, 그 다음에 후진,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이제 시연 현장에서 봤던 대로 작동 방법들은 거의 뭐 동일한데 위치 자체가 좀 약간 좀 차이가 있을 뿐이고, 여기 아주 정확하게 좀 나와 있네요.
예.
뭐 저기 1단, 그 다음에 중립, 2단, 후진 이렇게 잘 표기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지가 않으실 것 같고, 6000 모델부터 이제 다목적 관리기라고 봐야 돼서 요거는 이제 아쉽게도 이제 트럭에 이동을 하거나 창고에 관리를 하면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하셨던 그 소독기, 농약 소독기, 그 다음에 양수기, 네, 제초기.
네네. 예, 분무기, 양수기, 제초기, 뭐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HD 8000이나 9000에 장착할 수 있는 전부 부속 작업기들을 다 장착이 가능한 그런 모델입니다.
아, 그러면 조금 이따 이제 들어볼 그 HD 9000 모델의 옵션이 6000 모델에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좀 봐야 되겠네요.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예.
네.
요 옆에 보니까는 이제 7000 모델이 있는데, 요 7000 모델은 좀 약간 좀 틀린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도 네.
예. 요것도 이제 정부 보조 사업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과수원이나 이런 곳에서 보면 앞에 이제 복토기 날을 끼우면 과수나무 나무 심을 때 구덩이 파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그다음 지금 장착된 게는 이제 중정 제초기 날, 특히 이제 과수원에 이제 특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앞에 이제 중정 제초기를 풀을 깎아줄 수도 있고요. 노타리 날을 바꿔 끼워서 노타리 작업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복토기 작업해서 과수원 같은 데 중간에 이렇게 배수로를 판다든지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고, 이 모델 같은 경우도 자주식이 아니고 앞에 노타리나 이제 중경 제초기 날이 회전하면서 뒤에 바퀴가 그냥 끌려가는, 예, 그런 방식으로.
네. 아.
그다음에 요거는 뭐 간단하게 레버를 그냥 잡아주면 작동이 되고, 예, 놓으면 정지. 핸들 이제 상하 작업자의 키에 맞춰서 상하 조절이 가능한 요 레버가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일반 농사를 짓는 분보다도 과수원 쪽에 좀 최적화된 모델.
그렇죠. 예, 과수원에 이제 풀을 뭐 맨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두둑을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쪽이 이제 좋은 거죠.
와, 요쪽에 있는 모델이 이제 제가 시연 현장에서도 설명드렸던 8000 모델하고 9000 모델이 있는데, 요 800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 조금 전에 설명하셨던 6000 모델하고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조금 이제 6000 같은 경우는 큰 기계들을 이렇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고, 기본적으로 8000 모델 같은 경우는 HD 9000 모델에 장착할 수 있는 모든 부속 작업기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8000 모델하고 9000 모델 차이점들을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8000하고 9000은 다른 모든 작업하는 방법은 동일하고, 8000 같은 경우는 이제 9000에 비해서 저속 고속 기능만 없을 뿐이지 다른 거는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부속 작업기는 어차피 이제 9000 모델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8000 같은 경우는 이제 저속 고속 기능이었고, 지금 9000 모델보다는 이 지상고가 조금 낮다는 거, 낮기 때문에 이렇게 경사지 같은데 조금 유리하다는 거, 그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 8000 모델을 자세하게 설명 듣는 것보다 9000 모델을 듣고 8000 모델, 9000 모델 차이를 이야기 들으면 훨씬 더, 예, 이해하기가 쉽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저희 회사 이제 주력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 HD 9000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노타리 작업, 그 다음에 이제 중경 제초기 작업, 그 다음에 이제 구글기, 그 다음에 복토기, 날 종류와 그 다음에 철바퀴 두 종류는 기본 제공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제초기.
네.
지금 이제 과수원 같은 데 이제 한창 이제 그 잡초가 자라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은 유기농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로 재배를 하니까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제초 작업이 농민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제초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앞에 탈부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레버를 딱 제끼면 정지되고, 그 다음에 레버만 당기면 작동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쉽게.
아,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제초기 같은 경우는 높이 조절 레버가 있어서 높이도 조절이 가능하고 제초 높이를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아, 높이 조절도.
뭐 65cm로 이렇게 쫙 풀을 깎아주기 때문에 잘게 이렇게 유기질 비료로 전부 다 잡초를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죠.
그렇죠. 네.
넓은 뭐 과수원이라든지 그냥 노지에 풀이 많을 때는 최고 제품이죠.
네.
예. 지금 이제 9000 같은 경우는 우리 회사 주력 상품이고 제일 많이 나가는 모델이고, 지금 이제 정부 보조 사업으로 올해도 뭐 엄청 많이 나갔죠.
아, 네.
예.
HD9000 모델이 정부 보조 사업이 적용이 되게 되면은 옵션을 제외하고 금액이 얼마죠?
네. 두 가지인데요.
네.
기존 7.5마력 엔진을 장착했을 때는 260만 원. 그 다음에 키시동 방식 독도 한 엔진, 독도 엔진을 장착했을 때는 295만 원.
260만 원. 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보조금이 만약에 적용됐을 때의 가격.
보조금은 이제 그 지자체마다 다른데, 뭐 통상 보조금 이제 소형 농기계 반값 보조 사업이 지자체 대부분은 뭐 최대가 100만 원, 어떤 지자체는 이제 130에서 150만 원까지.
네.
그건 지자체별로 다르기 때문에 보조 사업은 뭐 일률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현대 하나로관리기 HD9000 모델이 관리기 보조금이 지원되게 되면 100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160만 원만 자부담하면 100만 원 보조금 받고 160만 원만 부담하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근데 거기에 하나로관리기 HD9000 모델, 8000 모델도 다 한 엔진, 독도 엔진이 장착이 되는 건가요?
다 가능합니다.
아, 다 가능한데 100만 원대에 독도 엔진이 장착이 되고도 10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예, 예. 그렇죠.
아.
예를 들어 100만 원 보조 사업을 받으면 뭐 한 엔진을 장착하게 되면 뭐 195만 원만 자부담을 하면 이제 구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옵션에 나와 있는 이 제초기 옵션은 이게 금액이 얼마 정도?
예. 제초기 같은 경우는 요건 75만 원.
아, 75만 원 정도?
예. 요거는 별도 이제 그 자부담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 내용이죠.
네, 별도로. 네. 네, 네.
예.
그리고 옆에 보니까 이제 여기 해청 동력 분무기가 있는데 요건 또 어떤 방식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기존에 이제 굳이 해청 분무기만 사용해야 된다는 법은 없고요.
네. 네, 네.
양수기라든지 이 분무기 같은 경우는 집에 뭐 쓰던 중고 분무기가 있으면 이게 거치대만 구입을 해서 이 장착을 하면 되고, 저희들은 이제 지금 이 해청 분무기를 쓴 게 국내 유일한 KS 제품, 예, 제일 역사가 깊은 해청 분무기를 사용해서 이제 장착을 해 드리거든요.
아, 네네. 아,
벨트 하나만 걸어서 뭐 간단하게 이제 지금 이제 그 뭐 귀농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농사 지으신 분들이 뭐 분무기 엔진, 양수기 엔진 다 사기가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엔진 하나로 이제 모든 작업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한 거죠.
그렇죠. 음,
해청 분무기 같은 경우 이제 80A 정도, 예, 고압 분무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요 지금 이제 운반차 같은 경우는 관리기는 통상 이렇게 봄에 파종기만 사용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자 제가 요거는 이제 개량을 해 봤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관리기는 보통 봄철 파종기만 쓰고 사계절을 보관만 하는데 어떤 기계든 자꾸 작동을 해야 되지 계속 보관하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장착이 되면 운반차로 쓰면 요 양수기나 분무기 같은 거, 그 다음에 고추나 이제 과일 같은 거 따서 밭에서 바깥으로 좀 차량으로 이동할 때 1년 내에 관리기를 쓰자는 그런 목적으로 요걸 개량하게 됐고요.
아, 예, 예.
굉장히 편하죠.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드러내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올렸다가 아주 간편하게.
아, 아, 네네. 음,
그리고 요 뭐 비료나 퇴비 같은 거 이런 거 조금 싣고 밭 안으로 이동할 때는 뭐 최고 편한 제품이 되겠죠.
아, 아, 그게 어떻게 보면 미니 운반기.
그렇죠.
네.
그 지금 운반차 같은 경우 뭐 350만 원, 뭐 650만 원 이런데, 왜 관리기를, 저는 이제 의아했던 게 왜 관리기를 한 철만 쓰고 사용하지 않는지 궁금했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요걸 개량을 하게 됐고, 요렇게 사용하면 관리기를 1년 내에 사용하기 때문에 비싼 금액 주고 뭐 기계를, 농기계를 샀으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보통 농기계들이 이제 한 철만 사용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운반차를 탑재하게 되면 사계절 계속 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예.
아, 이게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네요.
예.
네네. 이게 이제 그 실질적으로 뭐 지금도 적용해서 쓸 수 있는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네. 여기 아까 저희 현장에 왔을 때, 교육장에 왔을 때 양수기 작동시킨 거 봤는데, 어우, 힘이 좀 세더라고요.
예. 예.
아까 보니까 여기 저 운반 안에 보니까는 Made in Korea, 그리고 저쪽에 보니까 해청분무기도 우리 이제 국산 KS 제품이고, 여기는 또 보니까는 천일,
KS 제품이고, 예. 국내에서도 이 양수기 중에는 제일 역사와 전통이 깊은 대구에 있는 천일 분무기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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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요 이제 관리기 같은 소형 엔진이다 보니까 뭐 3인치라든지 이런 양수기 장착은 힘들고요.
아, 네, 네.
2인치 정도 해서 이렇게 물을 뭐 퍼올리고 작물에 이제 물을 관수하고 할 때 필요한 양수기를 이제 장착하게 된 거죠. 예.
아, 한번 작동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시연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시연 현장에서 갔을 때는 솔직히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못 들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소독기도 그렇고, 야, 천일 양수기 같은 경우에, 야, 이거 정말 9000 모델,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9000 모델, 8000 모델, 6000 모델까지 이게 다 적용이 가능하다는.
전부 지금 부속 작업기는 동일하게 다 장착이 가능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시연 때문에 9000 모델을 전부 장착했는데 6000이나 8000, 9000 뭐 다 이렇게 이제 거치대만 달면 다 작업이 가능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죠.
네. 네. 대표님, 여기 이제 하나로관리기 HD 9000 모델, 8000 모델, 그 다음에 6000 모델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옵션이 동일한가요?
6000 모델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로타리 날, 중경 제초기 날, 그 다음에 소형 쟁기가 기본 제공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8000, 9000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철바퀴 두 종류, 예, 넓은 거, 좁은 거 철바퀴 두 종류.
아, 철바퀴. 네네.
그 다음에 날 종류는 장착되어 있는 로타리 날, 그 다음에 이제 복토기 날, 그 다음에 이제 쟁기 대신에 이제 땅을 깊숙이 파고 땅을 흔들어주는 구글기 날, 그 다음에 중경 제초기 날, 요거 전부 이제 요거는 전부 기본 제공되는 겁니다.
로타리나, 옥토기나. 네. 네. 중간에. 기본적인 옵션, 네, 기본적인 옵션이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나로관리기 모델들은 여기에 바퀴가 이렇게 있고 통바퀴를 빼고 저 노타리 날들을 장착을 하는 건 아니죠.
네네. 예, 통바퀴 아닙니다.
네.
자, 요 바퀴는 고무 통바퀴를 빼고 모든 작업은 기본 작업은 이게 폭이 넓은 철바퀴로 장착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복토기 작업을 할 때는 이제 바퀴가 고랑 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바퀴가 좁은 거, 좁은 요걸 장착하게 되고, 뭐 노타리라든지 그 다음에 중경 제초기 날, 구글기 요런 거 작업할 때는 폭이 넓은 철바퀴로 장착하고, 이제 모든 날들은 이 노타리 날을 빼고 그 다음 중경 제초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전부 다 이제 노타리 날을 빼고 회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예전에 이제 경운기 노타리 치는 방식으로 뒤에 따라가면 뭐 잡초를 제거하고 하는 데는 최고의 날이죠.
아, 네.
거의 지금 뭐 다른 회사에 없는 특이한 거는 이제 중경 제초기 날. 이것 때문에 과수 밑에 풀이 길거나 이럴 때는 풀이 뭐 1m 이상 자라고 이러면 아까 제초기를 사용해야 되고, 또 중경 제초기는 이제 호미로 밭을 긁어주는 것처럼 풀을 뿌리째 뽑아주는 어떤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예.
대표님, 현대 하나로관리기 HD 9000 모델이 이렇게 이제 기본 옵션을 제공을 하게 되면 금액이 얼마죠?
금액은 이제 기본적으로 기존 7.5마력 엔진이 장착되면 260만 원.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엔진, 독도 엔진이 이제 이거는 9마력 키 시동 방식 엔진을 장착하게 되면 295만 원. 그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독도 엔진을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기존 엔진이 기본적인 엔진이 7.5마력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예.
여기 보니까 독도 엔진 자체는 뭐 제가 박람회에서 이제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전체 다 모델에 적용될 엔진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렇죠. 다른 모델에도 다 장착할 수가 있고요.
네네.
이제 9마력 정도 되면 recoil start로 당기기는 힘이 붙이니까 그 다음에 키 시동 방식으로 이렇게 키가 있어 배터리로 이제 그 모터를 돌려서 시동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적용을 한 거죠.
네. 네네. 네. 아, 이게 원래 이제 코일 방식으로 당겨야지 시동을 거는데, 네, 아, 당겨도 되는데, 네.
당겨도 됩니다. 당겨도 되지만 이제 마력이 클수록 아마 이제 당기는 힘이 많이 들고 하니까 키 시동 방식에서 이렇게 키를 가지고 초크 닫고, 예.
네.
그래 가볍게 이렇게. 예.
이게 키 방식이 굉장히 편하긴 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조금 뭐 주의할 점이 좀 있을까요?
한 엔진 같은 경우는 엔진이 시동이 걸려 돌아가면 자동으로 배터리 충전되기 때문에 방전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네. 네.
예. 그 기능이 있으니까 이제 뭐 방전돼서 이렇게 갑자기 뭐 이렇게 방전되는 경우가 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제 주의할 부분은 거의 없고, 네.
편하죠. 일단은 뭐 힘들어 당기는 것보다 이제 어떤 모터를 돌려서 하니까 모든 게 시동 걸기가 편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예. 편하고 이제 힘도 이제 9마력이나 그러니까 지금 뭐 대동 경운기급 정도, 경운기가 9마력, 10마력 되니까 굉장히 힘은 뭐 넘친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8000 모델, HD 8000 모델의 이 그 적용 면적을 한 몇 평 정도까지 권장을 하세요?
이제 뭐 HD 8000, 9000 같은 경우는 이제 대농들도 쓰고 뭐 텃밭 하시는 분도 물론 쓰지만 뭐 몇천 평 농사 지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차피 이제 트랙터로 노타리 작업을 하고 보조 수단으로 관리기를 사용하니까 대농들이 주로 많이 쓴다고 볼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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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한 1000평 정도는 무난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고.
네, 1000평 이상 뭐 훨씬 뭐 능가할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죠. 이제 이거 뭐 9000 같은 모델은 중경제초기 날이 적용되기 때문에 뭐 과수 밑에 풀, 예, 풀이 많이 길기 전에는 저거로 충분히 다 뭐 커버가 될 수 있죠.
네. 네.
예.
이 9000 모델이 지금 보급이 되고 있으면서 그 한 엔진을 장착한 시동 방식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가요?
많이 있죠. 이제 어차피 이제 시골에 연세 드신 분들이라든지 여성 뭐 농업 인력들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recoil start 당겨서 시동 거는 게 아마 힘이 들고 하니까 키 시동 방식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죠.
네.
예.
대표님, 조금 전에 보여주셨던 저 운반차, 저 옵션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뭐 한 20만 원 정도로 예, 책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20만 원 정도? 예, 20만 원 정도.
예.
다양한 모델에 장착이 가능한 그 분무기 같은 경우에는 저기 옵션 가격이 어떻게 되죠?
해청 분무기 같은 경우 이제 38만 원이고요.
8만 원.
그다음에 굳이 뭐 농가에 쓰던 중고 뭐 분무기가 있으면 거치대만, 예, 구입해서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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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거치대 비용은 얼마나?
거치대면 5만 5천 원.
5만 5천 원.
예.
아, 굉장히 저렴하네요.
네네.
그러면 이제 천일 양수기는 금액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천일 양수기 같은 경우 28만 원.
아, 28만 원.
예, 예.
양수기도 그러면 아까 조금 전처럼 거치대가 있으면 기존 거 이용이 가능하다.
예, 거치대가 이제, 거치대 있으면 양수기나 분무기나 한 개 있으면 다 장착이 가능한 거죠.
네. 아, 그럼 거치대는 동일하네요. 지금 보니까.
네네, 동일합니다.
네, 동일하고.
그냥 어떤 뭐 국내 어떤 양수기나 분무기가 다 이제 그 사용이 가능한 거죠.
네.
예, 저 거치대.
거치대. 지금 여기 HD 6000 모델에 지금 장착이 된 요 트레일러.
예.
이 트레일러도 전 모델은 장착이 불가능하고 6000, 8000, 9000 모델에 해당된다고 봐야 되나요?
아, 일단은 지금은 이제 현재 6000 모델에만 적용을 하는데 조금 개량하면 8000, 뭐 9000 모델 다 적용이 가능한 트레일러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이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그 개폐 방식이 어떻게 되어 있죠?
이거 옆에 삼면 자 개폐가 되고요.
3면 개폐요.
예.
한번 개폐를 좀 해볼까요? 네. 개폐가 되고, 저쪽도 개폐가 되고, 잠깐만요. 이렇게 개폐가 되고, 다시 트레일러가 이제 6000 모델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나중에 이제 8000 모델, 9000 모델도 장착이 될 수 있게끔 지금 진행 중이시라고 그러는 거고, 여기 보니까는 요게 이제 방석이 여기 올라가겠네요.
네네. 예, 예. 방석 올라가고, 여기는 이제 공구함.
방석, 네. 아, 공구함.
예, 예.
이런 편의성을 가진 트레일러의 옵션 가격은 어떻게 되죠?
공구함 이렇게. 예. 그건 이제 95만 원 정도.
아, 95만 원.
예.
95만 원을 하게 되면은 뭐 이제 경운기 형태가 이제 나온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소형 모델이다 보니까 엔진 무게 때문에 뭐 짐을 많이 실린다거나 이런 거보다 이제 평지에 뭐 운반 수단으로 사용을 많이 하게 되겠죠.
네. 네.
예.
아, 네네.
아, 대표님, 이 모델별 하나로관리기 다양한 모델별 설명을 잘 들었는데요. 그때 제가 시연 현장에서 봤을 때 아쉬움이 좀 많았는데 아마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모델별 그 자세한 좀 설명이 굉장히 궁금하셨을 거예요. 오늘 설명 굉장히 좀 감사하고요. 혹시 뭐 그 하나로관리기에 대해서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계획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신가요?
네, 지금 이제 오늘 보여드린 영상 말고 이제 지금은 뭐 제초 작업을 많이 하게 되니까 제초 작업이라든지 이제 저희 회사에서 곧 또 출시할 제품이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제초기, 뭐 리모컨 작동하는 방제기 이런 것들이 이제 출시할 예정인데, 제가 생각하는 농기계란 농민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고 농민들이 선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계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 하나로관리기의 다양한 업그레이드 소식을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는 아쉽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